장 전장 말씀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창세기 일 장 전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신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일 장 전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모든 것이 풍족하시면 우리가 피곤한지도 모를 것 같고 또 우리가 배고픈 줄도 모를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곤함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또 우리의 굶주리고 배고픔을 누구보다도 잘 아셔서 세상을 만든 첫 순간부터 어, 먹을 거리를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창조와 관련해서 먹을 거리를 주셨다 이 표현, 그리고 또 어, 노아 홍수 이후로 방주에서 나온 여덟 식구들에게 이 세상에 여덟 식구가 사는데 먹을 거리가 뭐 부족하겠어요. 그런데 그들에게도 또 먹거리를 허락하십니다. 땅의 짐승을 잡아먹되 피채 먹지는 말아라. 그 이전까지는 육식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때부터 육식을 허락합니다. 생태계가 바뀌어서 고기도 먹고 살아라.
레위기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하나님께서 또 음식법을 통해서 뭘 먹어야 할지 알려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뭐 먹고 살아야 하는지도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 밥 먹는 것뿐만 아니라 생계, 소위 말해서 먹고 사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먹을 거리가 되고 또 삶의 수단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먹고 사는 이 일이 팍팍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기를 축복합니다. 땅 위 모든 것들에게 먹을 거리로 주신 하나님께서 먹을 거리가 없어지면 심각하게 되잖아요. 예레미야를 통하여서도 그런 얘기를 새로운 언약으로 하고 계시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삼십이 장 예레미야 삼십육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사 절 한 절씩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큰 재앙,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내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같이요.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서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침공해서 시드기야를 어 이제 잡아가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멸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까지도 파괴하는 이 지경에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밭을 사라고 얘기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이야기죠. 지금 뭐 저기 전쟁 중에 있는 러시아나 우크라이나에 땅, 땅 사러 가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음, 저희 둘째 아이가 공부할 때 공부하던 곳이 그 비행기에서 내리면 디트로이트 시를 지나간대요. 디트로이트 시를 지나가는데 미국의 디트로이트 시가 황폐한 도시죠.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도시라고 알려져 있는, 우리가 잘 아는 자동차 공업 도시 뭐 지엠 이래가지고 미국의 사 대 도시에 해당하는 인구가 백구십만, 이백만까지 해당하는 도시가 지금은 구십칠만 이러니까 지금도 집 한 채 살려면 한 이천만 원 하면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집 사러 미국 가는 건 어떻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못 산답니다. 불황자들이 많고 또 이제 흑인들 뭐, 어, 흉악한 사람들이 우글우글거리니까 입구에 이렇게 제한 지역이라고 적혀 있다고 그래요. 황폐하게 된 거죠. 도시가 황폐하게 된 겁니다. 거기가 뭐 모터시티라 그래서 모타운이라고도 하고, 뭐 디트로이트 그러면 자동차 공업 도시로 워낙 유명했던 도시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오일 쇼크가 나고 나서 연비 저렴한 일본차 뭐 이런 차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소위 말해서 지엠이 망한 거죠. 제네럴 모터스가. 우리나라에도 그와 비슷한 도시가 어찌 보면 군산이라는 도시가 그럴 겁니다. 자동차 공업 도시로 키웠다가 망하면서 그쪽 지역이 뭐 디트로이트만큼은 안 되겠지만 다 망해버린 거죠. 뿐만 아니라 뭐 인구 소멸 도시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수도권으로 인구니, 인구가 막 몰리는 것도 이제 대기업이나 먹거리, 일거리가, 청년들이 서울이 좋아서 수도권에 가는 게 아니라 일거리가 거기 있으니까 그런 일거리를 만드는 것들이 대기업이잖아요. 대기업이 도시 하나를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그 이 디트로이트라고 하는 시, 도시가 이천십 년도까지 완전 망해가고 있다가 올해 들어서 이제 또 그 어느 회사, 그 포드라고 하는 회사가 자율주행 연구소를 만들면서 인구를 또 영입시키고 영입시키고 해서 이제 제도적으로 이제 부흥시킨다고 하는데 여전히 불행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땅을 사라고 했을 때 그 땅은요, 형편없는 땅입니다. 망한 나라고, 포로로 잡혀가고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었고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는 그 땅을 도로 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이 땅을 회복의 하나의 징조로 삼겠다라고 말하는 것이 이 삼십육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맨 뒤에서부터 보면 사십사 절에 베냐민 땅, 예루살렘 사방, 유다 성읍들, 주로 메이저 도시라고 얘기할 수 있죠. 유다 땅이 제일 좋았고 또 유다 백성들이 제일 많이 살았던 이스라엘의 한복판에 있는 땅에서부터 시작해서 산지 성읍들과 저지대 성읍들과 네게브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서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에게 땅 사라고 한 것은 고저 예레미야에게 너 이거 지금 기회다, 부동산 투자해서 나중에 회복될 때 잘 먹고 잘 살게 될 거다가 아니라 너가 이 땅을 사는 것이 상징이 되어서 이 나중 사람들이 이 땅에서 회복되게 되는데, 대도시에서부터 저기 시, 시골까지, 산지에서부터 저지대까지, 저기 네게브는 사막이거든요. 그냥 이제 대도시를 중심으로 사는 게 아니라 구석구석 사람들이 돌아와 살게 하겠다. 저는 이 말씀 보면서 그냥, 그냥 우리나라에 대한 기, 기대와 기도를 그렇게 하게 되는 거죠. 소위 말해서 인구 소멸 도시라고 말하는 중에도 우리는 무조건 이 집값 되는데, 땅값 되는데, 집값 오르는데, 뭐 어디든 아파트는 새로 분양하는 데 가보면 살려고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사서 팔려고 오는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의 정서는 이 땅이나 집이 나의 주거를 위한 필요 공간이 아니라 투자 공간이고, 땅이 돈을 벌고 집이 돈을 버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사람이 모여드는 곳이 될 것이다. 어떤 곳은 사람을 흩어버리는 곳이 될 것이다. 그 디트로이트라고 하는 미국의 사 대 도시 중에 한, 한 도시가 황폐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 시간 문제입니다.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시간 문제예요. 제가 뭐 같은 대한민국에 살면서 서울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겠죠. 아주 나쁜 사람이겠죠. 그러나 조금은 흩어도 되겠다 <laughs> 생각을 하는 게, 이 대구 경북 조금만 벗어나도 사람이 안 살지 않습니까? 지금 뭐 시당국에서 대구 경북이 통합해서 통합 대도시가 되면 뭐 서울의 서른세 배가 되고, 어, 인천보다도 큰, 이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큰 광역 도시가 된다. 아니, 사람이 안 사는데 땅이 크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 정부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죠. 국민들을 사기치는 겁니다. 땅 넓다고 도시가 커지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사람을 돌아오게 할 것이다. 사람을 돌아오게 할 것이다. 우리가 땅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 땅에서 부유한 삶을 사는 게 아니고, 땅은 사람이 사는 곳이고 사람이 경작하는 곳이고 그 땅에서 사람이 경제활동을 하는 곳인데, 사람을 돌이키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이런 소멸도시 속에서 교회야말로 참으로 희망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건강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 흩었던 자들도 돌아오게 하는 곳이 이 땅인 줄 믿습니다. 저기 시골에 농어촌에 가보면 어, 뭐 저도 잘 모르지만 어, 어르신들이, 고령화된 어르신들이 이 명절 기다리고 주말 기다리고 자식들 기다리잖아요. 그러면서도 자식들 오면은 돌아서면 어서 가거라, 가서 돈 벌어라, 학교 가라, 어, 다시 또 다 돌려보내요. 근데 그렇게 황폐하게 된 그런 땅들을 하나님께서 돌이키실 때에 하나님 은혜가 시작되는 거죠. 그 돌이키시는 약속의 말씀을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쫓아내어 쫓아보내었던 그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돌아오게 하고 안전하게 살게 할 것이라. 오늘은 그런 기도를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각 도시들마다 사람을 모으고 그리고 불러들여서 그리고 돌아오게 해서 살게 하는 곳. 어, 두 주 전에는 원주에 가서 설교를 했잖아요. 원주도 살기 좋더라고요. 제가 전혀 몰랐는데 거기 뭐 혁신도시가 들어서서 국민보험공단이 있고 우리 장로님들도 간, 가서 보고 교회를 얼마나 아름답게 지었든지 뭐 그, 그런 것도 보고 뭐 여기저기를 보면서요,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하나님이 살게 하는 곳이 이, 결국 신앙과 교회가 서는 곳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고, 또 어제는 대전에도 갔잖아요. 그 대전에도 보니까 그 작은 교회에 사람들이 바글바글바글 모여있는 거 보니까 또 희망이 다 느껴지고, 교회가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는 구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기업이 사람을 모으는 곳이었어요. 대기업이 그 도시를 떠나면 그 도시는 황폐하게 됩니다. 우리 대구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기업 제품 그렇게 너무 선호하지 말라고 제가 막 목청을 높였던 이유가, 저는 삼성 야구단도 응원 안 합니다. 또 대구를 버리고서는 우리한테 또 응원을 해달라고. 너무 그렇게 말해서 그렇지만 대기업이 도시를 살리기도 하고 황폐하게 시키기도 하고, 그 디트로이트가 로보캅이라고 하는 영화의 배경이 되는 도시잖아요. 황폐하게 되는 도시잖아요. 산업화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 사람이 모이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들이 주의 은혜가 있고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면 나갔던 자들도 돌아오게 하는 곳. 그래서 뭐 이거 좀 어불성설이긴 하지만 교회가 부동산을 좌지우지하고 사람이 모이면 뭐 집값도 오르겠죠. 사람이 모이면 교육도 좋아지겠죠. 그게 교회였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삼십구 절에도 복을 주시고 사십 절에도 복을 주시고 사십일 절에도 내가 기쁨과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어서 사람을 심는다고 얘기해요. 이게 예레미야에게 주신 회복의 메시지입니다. 여기 이 복은 히브리 말로 바라크 혹은 아쉐르라고 쓰지 않고 토브라고 씁니다. 우리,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복이라고 했지만 토브, 좋다란 말이죠. 좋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세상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하는 토브예요. 그냥 바라크는 우리에게 좋은 거예요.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 자녀들이 번성하고 잘 되는 걸 복받았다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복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토브라고 하는 것은요, 심적이고 물리적이고 물질적이고 영적인 모든 것에 완벽한 걸 토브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할 때에 완전하게 하겠다. 이 희망의 메시지죠. 그, 그 이유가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나를 항상 경외하게 하겠다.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문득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하나님 아닌 것을 무서워하지 않는다. 하나님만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 아닌 것은 무섭지도 않다라는 겁니다. 뭐 아이들이 놀이동산에 가서 보면은 무서운 탈 기계를 찾습니다. 제일 무서운 거 하나만 타보면요, 그 알로 있는 것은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회전목마를 무서워하는 사람 없죠. 그런데 처음 회전목마를 타면 그것도 무서워해요. 말 타고 빙빙 도는 거. 그런데 롤러코스터를 한번 타고 오면 회전목마는 이렇게 그냥 낭만으로만 보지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요, 물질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멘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우리 건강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세상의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세상의 전쟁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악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파괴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이 그랬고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망한 이스라엘을 두고 포로로 잡혀갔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왕의 사내 진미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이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만 벌벌벌벌 떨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이 아니라 나만 두려워하면 다른 것은 무섭지 않다. 세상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을 오늘 하루 묵상하면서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 하나님을 경외하는 도시, 거기가 살 곳입니다. 그런 도시를 찾아서 나선다면 엠마오 교회가 그런 도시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리 믿고 대구가 그런 도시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제 서른다섯 번째 대구 사랑 걷기를 하려고 하는데 뭐 반대가 많아요. 근데 뭐 병원에 갔다 와봤는데 똑같대요. 똑같단 말은 상태가 좋아졌다란 말로 해석, 좋아지지 않았다란 말로 해석될 수도 있겠지만 변함없단 말이니까 걸어도 되지 않겠냐. 그랬더니 뭐 아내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 지금까지도 아무렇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걸어보면서 이 말씀이 생각나고 묵상이 됩니다. 어, 돌아오게 할 것이다. 불러낼 것이다. 그리고 살게 할 것이며 또 뭐라고요? 안전하게 살게 할 것이다. 대구가요, 좀 더워서 그렇지 여기는 뭐 태풍 피해도 별로 없고 뭐 폭풍 피해도 별로 없고 자연재해도 별로 없어요. 살만한 곳입니다. 좀 더워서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요, 하나님, 우리가 여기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다른 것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옵소서. 정부가 바뀌는 것, 정권이 바뀌는 것 하나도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돌이키시고 회복시키시고 안전하게 사는 곳, 평화롭게 사는 곳, 하나님 눈에 보기 좋은 곳, 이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영원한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 언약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포로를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예레미야에게 땅을 사라, 밭을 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안전하게 거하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한 마음, 한 길을 주셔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또 불러내게 하시고 안전하게 거하는 곳, 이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닌 다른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 땅에 황폐하게 되었다면 다시 한번 여호와를 경외하는 곳, 여호와를 섬기는 곳으로 이 땅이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가정들도 우리의 삶도 여호와를 두려워함으로 세상 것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를 붙들므로 나갔던 자들이 돌아오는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가족과 자녀들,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족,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우리의 사업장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무엇보다 한국이 사는 것은 교회입니다. 교회가 회복되면 나라가 삽니다. 대기업이 아니고요. 심지어는 신학교 교수님들도 지방, 지방 소멸을 막는 기-, 비결은 대기업을, 대기업이다라고 하는데, 대기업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리는 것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큰 손 한 번이면 됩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 있는 교회들마다 건강하게 하시고, 제가 어, 어, 오늘도 대전에, 또 내일까지 대전에 가는데 그 작은 교회가 얼마나 건강하게 커가는지 기도로 기도로 부흥하니까 이제는 말씀이 필요하다고 그 갈급함을 어, 가진 걸 보니까 너무너무 희망이 되더라고요. 근데 목사님이 젊기까지 합니다. 서른아홉인데 얼마나 희망차겠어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가 건강하면요, 나라가 삽니다. 그러니 이 땅에 있는 교회들과 목회자들을 말씀으로 기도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또 오늘 저녁 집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